또 가정에서 혹시 심정지가 발생하거나 기도 내 호흡이 이렇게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면 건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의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고, 기도가 막혀서 의식이 없는 건지 아니면 그 외에 뭐 쇼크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심정지가 온 건지 그런 걸 먼저 확인하셔야 돼요. 근데 기도가 막혀서 이들은 이제 숨도 못 쉬고 말도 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이제 하임리히법을 사용하셔야 되고, 그게 아니고 심정지가 와서 의식이 없는 거라면 바로 심폐소생술을 실시해야 됩니다.
선생님과 함께 cpr 그리고 하임리히법 어떻게 진행하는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심정지로 인해서 이제 쓰러진 환자를 발견했을 때는 신속하게 가장 먼저 의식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신고, 그리고 세 번째 가슴 압박. 일반인 분들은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환자를 발견했을 때 일단 주변에 안전한 상태인지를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안전한 상태다 그러면 의식 확인. 의식 확인을 할 때는 좀 과감하게 하셔야 돼요. 주로 어깨를 많이 두드리면서 이 환자 상태를 보는데, 저기요, 저기요 두드리면서 얼굴과 가슴을 번갈아 보면서 이 사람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의식이 없다고 판단이 됐을 경우에 신고 요청을 바로 하셔야 되는데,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신고 요청을 부탁드려야 돼요. 그럴 때 거기 하얀색 티셔츠 입고 있는 여성분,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지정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일일구에 신고해 주세요. 요청을 한 다음에 이제 바로 저는 가슴 압박을 하시면 돼요. 가슴 압박 삼십, 인공호흡 이 회 이런 식으로 있지만, 그거는 어느 정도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고, 일반인 분들은 가슴 압박 부위만 정확히 알아놓으신 다음에 가슴 압박만 하시면 됩니다. 이 갈비뼈를 타고 올라오면은 명치가 있어요. 이 명치에서 손가락 두 개, 두 개의 위쪽, 다시 갈비뼈를 타고 오면 명치가 있는데 명치를 누르는 게 아니고 명치에서부터 이 손가락 두 개 위, 거기를 이 손꿈치를 이용해서 가슴 압박을 하시면 돼요. 근데 가슴 압박할 때 삼십 번 뭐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고 일 분에 백 회 속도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일 분에 백 회면 영 점 오육 초당 일 회를 누르셔야 돼요. 그런 식으로 가슴 압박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러다 이제 의료진이 도착하면 인계를 해 주시면 됩니다. 하임리히법은 기도가 이물질로 막혔을 때 이제 응급처치를 하는 방법이고, 주의해야 될 점은 입속에 손을 넣어서 이물질을 빼내려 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환자 상태를 잘 살펴보고 이 환자가 말을 할 수 없는 상태라면 바로 하임리히법을 실시하시면 되고, 말을 할 수 있는 환자라면 이제 복부 압박보다는 이제 등을 먼저 두드려서 이물질을 빼내는 방법을 먼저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물질로 기도가 막혀 있는 환자들은 대부분 얼굴이 일단 청색빛을 띠고 또 자기 목을 스스로 잡고 있어요. 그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 이제 기도가 막혔다 판단을 하고 또 말을 못하고 이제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에게 이제 하임리히법 복부 압박을 가하시면 되는데, 일단 성인 남성 같은 경우에는 이 겨드랑이 밑으로 양손을 넣어서 이 명치, 명치 부분에 오른손이든 왼손이든 주먹 엄지 쪽을 갖다 대요. 그리고 반대 손으로 가볍게 감싸 안고 한 발은 이 환자 발 사이, 한 발은 뒤쪽을 빼서 힘을 전달할 수 있게 한 다음에 환자를 저한테 살짝 기대요. 그 상태에서 밑에서 위로 압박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섯 번씩, 다섯 번을 한 세트로 해서 이물질 나올 때까지 실시하시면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해서 이물질 나올 때까지 실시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그 조그만 아이, 영아들이 뭐 장난감 같은 걸 삼켜서 기도가 막혀 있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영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안고 이렇게 할 만큼 아이가 크지 않기 때문에 제 손바닥에 아이를 올려놓고 뒤집은 상태로 머리가 땅 방향으로 향하게 하고 뒤에서 이 손꿈치로 등을 강하게 다섯 번씩 쳐주는 방법으로 기도를 확보해 주시면 됩니다.
네, 좋습니다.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